자, 드디어 유일 가로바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루프탑 텐트를 달려고 했는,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걸 달기 위해서 가로바를 먼저 주문을 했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스를 뜯었는데 아주 조촐하게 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어, 긴 거는 가로바일 걸로 예상이 됐고요. 그리고 요거는 roof rack을 잡는 박스 세 개로 동봉돼서 왔고, 아, 요거는 end cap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요것은 아, 요렇게 가로바를 잡을 수 있는, 예, 구성품이고요. 간단한 설명서가 첨부되어 있어요. 유아이 일이이 모델 설명서고요. 어, 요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박스를 모두 개봉했는데요. 음, 구성품은 아주 간단하게 돼 있네요. 요 프레임과 프레임 두 개, 그렇죠? 그리고 고무, 여기 틈을 막을 수 있는 고무, 그리고 roof rack에 지지를 할 수 있는 지지대와 고정하는 게 네 개 있고, 간단한 공구 하나가 들어있는데 요걸로 시공이 다 <laughs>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뭐였지? End cap, 열쇠와 함께 end cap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뭐 일단 뭐, 뭐 제품의 마감 상태는 뭐, 에이, 역시 가격만큼 <laughs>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사지 않았으니 뭐 많은 걸 기대하면 안 되겠죠. 뭐 설치 방법은 간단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레일, 음, 설치 방법은 여기 홈에 여기 눈금 같은 게 있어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요 눈금 같은 거를 밀어서 좌우 균형을 맞추겠죠? 여기에 한 사십오, 사십육 이렇게 눈금을 맞춰서 여기 홈에, 요 홈에 여기 이쪽 홈이 맞게 됐고, 얘를 이제 이렇게 홈에 끼워서 여기를 조이면 얘를 아구를 이렇게 꽉 조여지는 타입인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들어가는 깊이를 조절해서 양쪽에 이제 밸런스를 맞춰야겠죠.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캡을 씌워서 잠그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잠는 홈이 요 홈에 맞춰서 잠기는 것 같아요. 그쵸? 뭐 일단은 간단해 보이는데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무리 넣어도 안 들어가는 게 하나, 하나, 한쪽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들어가나 이제 계속 봤는데, 여기 요 사출물에 홈이 돌출이 돼 있어 갖고, 아, 저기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 여기 걸려요, 이 프레임에. 그래서 이쪽하고 저쪽이 좀 틀, 여기는 안 걸리는데 여긴 걸리죠? 그래서 저기를 깎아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것 때문에 지금 영상은 못 보여드렸는데 한 십 분을 <laughs> 낑낑거리고 있었어요. 한번 깎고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예, 아까 그 부위를 깎아내고, 아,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걸 깎으니까 쏙 들어가네요. 근데 들어가도 좀 뻑뻑하게 들어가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좀 헐거운 것보다는 뻑뻑해야 나중에 고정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벌려놓은 상태로 나중에 요 볼트를 조여서 얘를 꽉 물게 되겠죠? 집게처럼. 네, 이렇게 네 개를 일단 양쪽에 다 끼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하나, 밑쪽에 하나 넣고, 옆에 있는, 네, 죄송해요. 예, 옆에 있는 눈금이 지금 핸드폰 카메라 잘 안 보이는데, 이 눈금으로, 예, 보이시나요? 눈금? 눈금으로 여기 밀어 넣으면 같이 얘가 이렇게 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눈금을 양쪽을 맞추면 같은 폭으로 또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걸 위한 눈금인 것 같고요. 일단 네 개를 모두 이렇게 끼워 놓도록 할, 준비 작업을 끼워 놓도록 할게요. 일단 윈드 블레이드에다가 이제 윈드 블레이드에 이제 캐리어, 캐리어를 네 개를 각각 끼워 놨고요. 수치는 지금 일단 대보고, 대보고 나니까 양쪽에 이십팔 정도로, 이십팔, 이제 각각 이십팔 센, 이십팔, 숫자 이십팔에다가 맞춰서 일단 장착을 해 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일단은 올리기 전에 여기 요 고무 홈에다가 위에 이제 이게 고무 마킹이죠. 여기 위에 루프탑을 올리기 전에 이제 여기에 바로 올려지는 게 아니고 요 고무가 이제 완충작용을 할 수 있도록 소음 방지와 뭐 그런 것들이겠죠. 그래서 요 고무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무가 이렇게 같은 사이즈로 지금 일곱 개가 들어 있는데요. 이게 딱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여기 홈 맞추면 지금 하나에 이렇게 끼면 들어가는 게 세 개, 하나에 세 개씩. 그리고 그러면 하나에 세 개씩 끼면 좀 남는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고요. 요 하나는 요 바닥면에, 바닥면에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껴놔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마무리 할 때 그걸 위해서 하나가 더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위에 이쪽부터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밀어 넣는 건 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밀어 넣다 보니까 아, 굉장히 안 들어가요. 여기, 아, 여기까지 밀기도 힘들고. 그래서 다시 생각해 보니 위에서부터 이렇게 끼워도 잘 들어가요. 한쪽, 한, 여기 보시면 한쪽으로 홈을 끼고 다음 반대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끼고 이렇게 밀어 넣고. 그래서 여기 끝에 이렇게 남는 부분은 제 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마감을 하고요. 이 위에 부분도 같이 해볼게요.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다시 자, 이렇게 자, 위에 이제 마감을 다 했고요. 네, 요거를 이제 차 위에 집게를, 집게를 벌리고 이렇게 벌려놓고 이쪽도 벌리고 이제 위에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쪽을 먼저 이렇게 밀어 넣고 이렇게 올려야 위치를 좀 잡아야겠죠, 먼저. 그리고 위치를 좀 잡고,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올게요. 이쪽도 음, 이 집게가 벌려지는 쪽이, 이쪽도 이게 잘 안 들어갈 때는 여기에 있는 볼트를 반대 방향으로 풀어서 이거 집게를 벌려 주셔야 돼요. 벌려 주시면 쏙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밀고 주고요.
일단 요, 요 위치와 요 위치와 이제 사이 벌어진 간격을 한번 맞치, 맞춰봐야겠죠? 자가 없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부터 요 안에까지의 거리가 한 이 정도. 반대쪽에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반대쪽이 조금 더 짧죠? 그래서 요거는 좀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당겨서 한 이 정도 다시. 네, 이제 맞죠? 똑같이 간격을 맞췄으니까 요거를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좀 맞췄으면 좋겠는데 너무 눈대중으로 하네요, 제가. 그러니까 여기 끝에 요 기준을 맞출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이 정도. 반대편도 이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간격은 맞습니다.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여기 안에 보시면 요거를 볼 수 있는 육각 볼트가 있죠? 얘를 조여주시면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조여주시면 여기 집게가 물리게 돼 있어요. 여기가 뒤에 뒤에가 물리게 돼 있죠? 힘껏 조여주시면 됩니다. 요 공구 하나로 설치가 될지, 어? 되는 건가 했더니 되네요, 설치가. <laughs> 이렇게 어느 정도 꽉 잡을 때까지 조여주시고 조여졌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반대쪽도 이렇게 올려가지고 꽉 조이면 네, 예, 이게 한쪽은 설치가 됐고요. 다음 쪽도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얘를 먼저 푸신 다음에 요 간격을 벌려 놓으면 더 쉽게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풀고 이쪽도 벌리고 얘를 반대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 풀면 얘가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조이면 이렇게 오므라들고, 그러니까 좀 벌려서 더 쉽게 안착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먼저 끼고, 일단 여기는 저는 요 라인에 맞출 생각이에요. 여기 썬루프 이 안쪽으로 제가 이제 여기까지 해서 안정적으로 약간 도, 뒤쪽으로 쏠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쪽에 이 썬루프를 이용해서 그 루프탑과의 공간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요 가로바를 여기까지 빼진 않고요. 요 바로 썬루프 바로 뒤쪽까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아, 아까처럼 좀 벌려놨더니 쉽게 들어가죠. 역시 해보니까 익숙해지네요. 이것도. 여기도 위치도 에, 썬루프 쪽으로 맞췄고요. 얘를 조이고, 아, 이렇게 일단은 고정을 끝냈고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끝냈고, 요 부위가 이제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남았던 쪼가리로 요 고무 있죠? 그래서 얘도 옆에서부터 한쪽부터 이렇게 끼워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워 넣었죠? 빈틈없이 끼워 넣고 이렇게 끼워 넣은 다음에 여기 캡이죠? 마감. 이 끝을 어. 끝을 맞춰 넣은 다음에 열쇠를 잠그면 예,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열쇠를 잠궈 놔야 사람들이 이 안에 있는 볼트를 풀르고 얘를 빼가지 못하겠죠. 분실 위험을 위해서 커버 겸 열쇠로 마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부분도 다시 마감을 다 마무리 해 볼게요. 길이를 여기가 좀 나왔구나. 자르.
잘라줍니다. 이렇게 끼워 넣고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착각. 이러면 빠지지 않죠. 넣고 잠근 다음에 착각. 여기를 맞추고 네. 네, 이렇게 지금 가로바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아, 시간 생각보다 뭐 방법을 아니까 시간이 뭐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한 삼십 분 정도 뭐 걸린 것 같은데, 음, 요 마감새는 뭐 달고 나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툴레 뭐 이런 제품보다는 조금 약간 외형, 그러니까 외관 마무리가 마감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국내 제품이라 그런지 중국산보다는 충분히 좋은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아 다음에 이제 루프탑을 다는 날이 기대가 되네요. 자, 오늘은 가로바 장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음.